Hey! 1, 2, 3, 4. 장길자 간통, 장길자 불륜. 자, 오늘은 원쇼. 자, 장길자 간통, 장길자 불륜. 그것이 알고 싶다. 장길자 간통, 장길자 불륜. 젊은이들을 피 빨아먹고 사는 어떤 새끼의 노예로 살 수는 없다. 장길자 간통, 장길자 불륜. 아니면 창웅이가 부인이 살아있는데 결혼을 한 중혼. 어떤 것이 진실인가 알고 싶다. 장길자의 간통, 장길자의 불륜, 간통, 불륜. 아이고, 대가리가 깨져서 교회를 다닌다고 말도 못하는 병신들에게 얘기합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말도 못하는 대가리가 깨진 자들에게 얘기합니다. 장길자 간통, 장길자 불륜, 장길자 중혼. 어떤 새끼의 노예로 본부인이 살아있는데 간통을 하는 장길자는 대답해라. 간통인지 불륜녀인지 병신같이 대가리를 깨놓는 장길자는 대답해라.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렇게 살아야만 되는 당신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다. 장길자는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장길자의 간통, 장길자의 불륜. 헌금을 했는데 헌금한 돈 2천억 원이 길바닥에 돌아다닌다. 장길자의 간통, 교주 장길자는 그러나 등신같이 대가리를 깨져서 교회를 다닌다고 얘기도 못하는 등신 같은 짓거리를 해야만 하나. 아, 교회를 다닌다고 얘기도 못하는 등신들을 향해서 얘기합니다. 교주 장길자는 들아, 당신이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교주 장길자는 들어라. 당신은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아니면 대가리를 깨고 사는 장길자 교주는 들어라. 어떤 새끼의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그들의 삶에 대해서 하진모가 얘기합니다. 어떤 새끼의 노예의 삶, 어떤 새끼의 헌금의 삶, 어떤 새끼의 노예, 어떤 새끼의 헌금노예, 노동노예, 그거를 잘하는 짓거리라고 병신같이 분간해서 전달하는 지역장, 구역장, 이런 더러운 년들이 가장 추잡한 년들입니다. 자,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장길자는 대답해라. 장길자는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장길자는 대답해라. 장길자는 대답해라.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그것이 궁금하다. 장길자의 간통, 장길자의 불륜, 그것이 알고 싶다. 장길자의 간통, 장길자의 불륜, 어느 것이 진실인지 알고 싶다. 장길자의 간통, 장길자의 불륜, 장길자 간통, 장길자 간통, 장길자 불륜, 장길자 불륜, 장길자 불륜, 간통, 간통, 장길자 간통, 장길자 간통, 장길자 불륜. 장길자는 간통인가 불륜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장길자는 간통인가 불륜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장길자의 간통, 장길자의 불륜, 그것이 알고 싶다. 장길자는 간통녀인가 불륜녀인가? 장길자의 행위 중에 간통을 했는지 불륜을 했는지 알고 싶다. 장길자의 간통, 교주 장길자는 들어라. 아, 하진모가 얘기한다.